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C. 그럼 여기서도 우선은 함수가 나왔을 때는 얘가 어떤 형태인지, 아, 일반형이구나. 일반형 형태가 나왔으니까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할지, 혹은 여기에 있는 상수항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상수항이 바로 y절편이 된다라는 거. 그러면 아, 요 점, 만약에 지금 문제하고는 상관없지만 이 점이 영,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것쯤은 분석을 하고 넘어가라는 얘기고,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왔어. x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씨라고 한다 라고 했어. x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씨, 결국 뭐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 x절편. 그럼 x절편을 구하려면 y에다 뭐 집어넣어? 영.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결국 이차 방정식이 돼버리고요. 두 근이 x는 마이너스 일과 또는 삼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에서 a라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 이 c라는 점의 좌표는 삼, 영이 된다는 얘기지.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뭐라고 돼 있냐면 꼭지점을 b라고 한대. 그럼 결국 뭐 하란 얘기야? 이 위에 있는 이 일반형을 무슨 형으로 바꿔라? 표준형이라는 애로 바꿔라 라는 뜻이고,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표준형 만들어줘야 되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꼭지점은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사. 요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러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뭐라고 잡어? 밑변. 음. 밑변이 결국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 y좌표와 같은 두 점 사이 거리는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줘야 되니까 얼마? 사. 항상 삼에서 마이너스 일 빼주는 거야. 그리고 높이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리는 수선의 발이다 보니까, 즉 꼭지점 B의 무슨 좌표? y좌표는 마이너스 사지만 거리로 따지면 사라는 얘기야, 얘들아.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즉 팔이 되는 거지. 이해갑니까?